책에 없는 내용인데, 기본 내용인데 요 얘기를 좀 해보고 갈게요. 이것만 설명하고 잠깐 쉽시다. 자, 교환 법칙이라는 게 뭐냐면 우리가 삼 더하기 사하고 사 더하기 오는, 아니 삼 더하기 사하고 사 더하기 삼은 같나요? 호빈아, 뭐라고 했어?
같아요. 같아요.
같아요? 그렇지. 자, 사 빼기 삼하고 삼 빼기 사는
몰라요.
다르죠? 그지? 우리가 다 알아, 본능적으로. 그지? 근데 원래 연산이라는 것은, 아, 이거 어려운 얘기 좀 배워갑시다. 얘네는 연산을 당하는 애야. 어떠한 연산이던 간에 여러분들이 이제 알고 있는 게 세 가지인데요. 아니, 네 가지인데요. 근데 가끔 보면 중학교 일 학년 때나 이 학년 때 막 이런 문제들 나오잖아. 그치? 별표로 만들어버리는. 이랬을 때 이 가운데 오는 얘네들 기호를 우리가 연산자라고 불러요. 자, 연산자가 가운데 오고, 연산자라는 게 꼭 가운데만 오는 건 아니지만 보통 대다수의 경우에 두 수를 연산할 때는 앞에가 연산을 당하는 거야. 어, 사람으로 치면 맞는 애야. 뒤에가 연산을 하는 수입니다. 얘가 때리는 애. 근데 연산에 따라 얘가 맞았고 얘가 때렸단 말이야. 근데 입장을 바꾸어도 결과가 똑같은 연산들이 있고요. 덧셈과 곱셈이 그렇지. 그 다음에 맞는 거 때리는 걸 바꾸면 결과가 달라지는 연산들이 있어. 맞습니까? 그래서 교환 법칙이 성립한다라는 건 이 입장을 바꾸어도 계산 결과가 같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은 빼기하고 나누기는 어떻게 처리하냐면, 사실 여러분도 할 줄 아는 겁니다. 중학교 들어와서는 얘네들을요, 음수를 더한 걸로 바꿔서 생각합니다. 얘네들은 역수의 곱으로 바꾸어요. 입장을 바꾸면 뭐가 편하지? 아까처럼 여러 개 연산을 할 때, 그죠? 계산 순서를 좀 바꿈으로써, 입장을 바꿈으로써 편하게 연산이 되는 형으로 만들지, 우리가. 무슨 말인지 알겠니? 이해 가나요? 초등학교 때 네모에 있는 거 숫자 찾을 때 엄청 헷갈렸단 말이야. 빼기가 들어갈 때. 항상 결과 빼기 더해준 거여야 되는데, 기억이 날지 안 날지 모르겠지만 그거를 맨날 빼기 순서가 헷갈려서 틀린다고. 마찬가지입니다. 결합 법칙은 뭐냐면 계산을 두 번 이상 할 때 자, 원래 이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그 결과랑 C랑 더해야 되죠? 더하기만 두 번 하고 있어요. 그죠? 근데 얘가 계산 순서를 내가 마음대로 바꾸어도 똑같습니까? 맞죠? 이게 결합법칙이에요. 본능적으로 우리 빼기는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알아. 하지만 더하기 이렇게 해도 된다는 걸 기억하지. 곱하기도 마찬가지지. 얘가 이렇게 바꿔도 된다는 얘기고. 그러면 마찬가지로 덧셈 뺄셈, 뺄셈과 나눗셈은 항상 우리가 보통은 더, 어, 빼기, 빼기 b를 더하기 마이너스 b로, 나누기 b를 곱하기 b분의 일로 고치는 거죠. 이해 가나? 자, 그 다음에 분배 법칙. 이 학년들 배웠는데 중이들 조금 한 번만 더 정리를 할게. 명칭들도 좀 정리를 해야 될 게 있어서. 분배 법칙이라는 건 가로 밖에 어떤 수가 곱해졌을 때 가로 안에 계산이 들어있고 이게 이렇게 계산됩니다. 이렇게 계산하는 거랑 이렇게 계산하는 게 똑같아요 라는 게 분배 법칙입니다. 자, 분배라는 건 나누어 준다라는 거고, 가로 안에다가 가로 밖에 곱해진 애만이야. 자, 중요한 거는 더하기는 안 됩니다. 자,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거랑 이거랑 헷갈리면 안 돼요. 이거랑 이런 게 있을 때 얘네들은 분배 법칙이 사용되지 않아. 왜? 곱하기 하고 있는 거니까. 가로 안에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얘네도 분배 법칙이 성립하지 않아요. 왜? A를 더하고 있는 거니까. 무슨 말인지 알아듣겠니? 분배 법칙이 성립하는 건 가로에 어떤 식들이나 항들이 더하거나 빼지고 있을 때 그 밖에서 가로 전체에다 곱하기를 할 때만 성립을 하는 거야. 이미 뭐 다 배워서 알죠? 그죠? 그랬을 때 어떻게 하지? 가로 안에 항에다가 각각 나누어서 곱해주면 됩니다. 이게 분배 법칙이에요.
이해 가시나요? 근데 이 학년 때, 일 학년 때 처음 배울 때 가로 풀 때 헷갈렸잖아. 너무 옛날이라 기억들이 안 나시죠? 어제 일도 기억 안 나는데 까마득한데. 중이들 기억나니? 이해가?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단어 딱 두 개만 더 배울 거야. 식을 풀어내는 걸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전개라고 불러요. 이것도 중이들 아는 말이죠? 맞습니까? 뭐 한 거지? 곱셈한 건가? 맞나? 여기서 열로 가는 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인수분해라고 해요. 자, 인수라는 말은 우리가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어. 곱하기를 이루는 수야. 십이 이 곱하기 오면 이하고 오가 십의 인수야. 다른 말로 하면 약수예요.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요? 그래서 보통 어떻게 하냐면 묶어낸다고 많이 얘기하거든. 그러니까 공통으로 곱해진 애들을, 공통으로 곱해진 애들 있죠? 왜? 공통인수입니다. 얘네들을 공통인 약수 또는 공통인 인수로 나누는 거야. 그럼 가로 안에 뭐가 들어가야 돼? 얘가 몫이에요. 이해 가냐? 이해 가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묶어내는 걸 진짜 많이 할 겁니다. 삼 학년들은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도 배웠죠? 기억나시죠? 완전제곱식, 합차, 고합곱 맞나? 호민이 기억나? 어, 좋아. 이 학년들은 그건 아직 안 배워서 선생님이 차근차근 다 할 거야. 근데 명칭만 알아놓자고. 앞으로 선생님이 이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자, 나눠서 묶어냅시다. 이해가니? 그럼 가로 안에 뭐가 들어가지? 이런 식으로 많이 물어볼 거야. 이해가요 지금? 이 학년들도 알겠나? 이해가? 어, 잘 안 돼? 예. 민서 잘 알겠어? <laughs> 어, 고개만 끄덕거려도 돼. 어, 고개만 끄덕거려. 대답 꼭 못하겠으면 낯설은, 낯설으니까 수아도 알겠니? 채연이도 알겠니? 채현이 맞지? 현진이는 알겠니? 현진이도 나랑 많이 봤지? 삼 층에서 과학하면서.
음.
자, 이거는 책에 없으니까 좀 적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죠? 자, 그리고 십 분 쉬었다가 마저 합시다. 잠깐만.
아, 진짜.
네?